무인기를 보냈다고 김여정이 화를 낸 거보다 나는 우린 정부의 대응이 너무 당해가지고 웃겼고, 김여정이 시혜를 베푸듯이 칭찬을 하더라고요.
음. 음.
아, 잘했어 이러면서 한국 국방부가 도발하거나 자극할 의도가 없다는 공식 입장을 밝힌 것에 대해 현명한 선택이라고 평하고 싶다. 이러고 살아야 됩니까 우리가?
굉장히 저자세라는 거를 이젠 부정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어 정말 저는 분노가 치밀던데.
그렇죠. 이게 사실 제대로 된 정부라면은 일단 뭐가 유리한지 따져봐야 되잖아요. 우리에 대해서는 뭐 확인해 줄 수 없다. 뭐 중국에서 날라왔는지 북한의 자작극인지 뭐 모른다라고 하는 게, 근데 아니다 라고 하고 민간단체에서 보냈을 수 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엄중히 뭐 처벌하겠다 이렇게까지 갈 문제인가. 우리 국민에 대해서 그럼 색출 작업이라도 하겠다는 건가요? 그러면 우리의 책임이라는 건 인정하고 깔고 가면서 북한에 대해서 화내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 거는 저자세, 전략성 모호성 폐기, 그리고 이제 찰떡같이 이 북한의 뜻에 따라 움직이는 걸 보여주는 게, 근데 뭐 북한이 보냈던 거에 대해서는 입도 뻥끗 안 하고 여태까지 지금 도발이 몇 개인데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화내지 마세요. 우리는 뭐 나쁘게 안 할 거예요. 뭐 이거는 아, 우리나라가 주권 국가로서의 대응을 하는 게 맞나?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